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 광주 오포 고산리 쪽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하나 소개할 건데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6개 동 50세대가 지금 예정되어 있는 현장으로 현재 2개 동은 완성이 되어 있고 2개 동은 지금 추가로 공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보시면은 지금 아파트 단지 지금 하나 보이실 거예요. 저쪽 라인 해가지고 이제 고산리 택지개발 예정지구가 지금 잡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주변 좀 둘러보니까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후에도 이제 뭐 아파트나 이제 각종 주택 건물들 많이 들어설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펜스 쳐놓고 현재 공사 막 진행하고 있는 것들 중간중간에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고산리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태전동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제 태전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도시개발이 어느 정도 이제 거의 완성이 되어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각종 편의시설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근처에 이제 오포 읍사무소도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행정편의 그 사무 같은 거 보시기 좀 편리할 것 같고요. 자, 이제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4룸 구조로 지금 되어 있고요. 이제 3룸 구조도 있는데 3룸 구조 같은 경우에 좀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오늘은 이제 4룸 구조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4룸 구조들이 좀 더 희소성이 높죠. 지금 이제 그리고 타입도 이제 각각 두 개의 타입이 있는데요. 하나 타입을 오늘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 제가 설명드릴 때 나머지 타입도 각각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우선 오른쪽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문이 3개 위치하고 있고 왼쪽에는 이제 수납장이 들어가 있으며 이쪽이 지금 이제 메인 욕실이에요. 보면은 바닥은 헥사타일 그 다음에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이 조금 강조된 느낌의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이쪽에 각각 방 2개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약간 좀 옐로우 톤이죠. 지금 한쪽 도배 벽면이 좀 화사한 느낌이 나는 게 조금 인상적이었고요. 이제 창문 이렇게 들어가 있고 각 방에 온도 조절 장치는 각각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은 이제 조금 스카이톤으로 해가지고 들어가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고산리 쪽 내려가는 이제 도로 이제 여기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쭉 가볼까요? 보면은 이제 수납장들 빽빽이 들어간 거 지금 보실 수 있죠? 아무래도 이런 신축 빌라들 보시면은 수납 편의 여건들을 좀 중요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지금 세 번째 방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채광 상태는 이쪽 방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이쪽 채광 상태나 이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거실 기준으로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 거실 창문이랑 비슷할수록 이런 채광들이 좀 굉장히 좋거든요. 참고해 주시고, 자, 이쪽에 보면 이제 주방이랑 이제 거실이랑 각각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도 전용 면적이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거실 주방의 개방감이 굉장히 큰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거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에 보이신 자리가 지금 아트월 자리고, 이제 이쪽에 뒤돌아보면은 주방 쪽 보실 수 있죠? 주방 쪽은 보면 이렇게 조금 낮게 해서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주방 가구 같은 경우에는 미음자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면 이제 위에 또 인테리어 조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주방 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전체적으로 이제 뭐 화이트, 블랙, 그레이 해서 이제 뭐 무난무난한 느낌이에요. 뭐 약간 좀 모던한 느낌이 좀 가까운 인테리어였고요. 그리고 옆에는 또 이렇게 다용도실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이 좀 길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초입 부분에는 이제 세탁기 놓는 공간이랑 안쪽에 이렇게 보일러 놓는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그 밖의 공간은 이제 창고 공간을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이쪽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냉장고 들어갈 공간이죠. 지금 보면은 이제 냉장고 이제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이랑 안쪽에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뭐 파우더룸이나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방도 보시면은 이제 거실 쪽이랑 이제 창문 방향은 같고요. 이제 뒤 돌아보면은 이제 욕실 나오죠. 이 욕실까지 보시게 되면은 이제 집 구경 마무리되고요. 이제 이쪽 공간 잠깐 보고 이제 욕실 보고 이제 영상을 끝내면서 이제 마무리 설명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구조가 반듯한 구조가 아니라는 건 조금 아쉬웠지만은 뭐 색채나 크기는 잘 나와 있는 상태였고요. 자, 여기가 이제 아까 뭐 말씀드렸던 이제 다른 타입인데요. 이제 이거 보면서 마무리 설명 드릴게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택지개발 예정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도시개발 가능성을 좀 보고 들어와야 되는 현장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다르게 말씀드리면은 여기 주변에 지금 보니까 뭐 특별하게 뭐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이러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 자체가 다른 신축빌라 현장에 비해서 굉장히 다 크게 나왔어요. 특히 또 4룸 구조가 신축빌라에서 굉장히 좀 보기 어려운 구조거든요. 실질적으로 이제 보통 방 3개, 욕실 2개로 많이 뽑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어서 세대 구성원들이 좀 있다 하는 분들한테 좀 이런 현장이 좀 잘 맞을 것 같고요. 뭐 전체적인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은 그냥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 뭐 특별하게 뭐 좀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은 뭐 구성도나 이런 거 깔끔하게 나온 현장이니까요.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란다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